그래서 하나님이 하루 이틀 말씀하시고 이틀을 준비하고 삼 일째 주님께서 시내산에 강림하셨죠. 벌써 이천 년의 역사가 끝나고 메시아닉 시대가 도래한다는 사실 여기서 또 가르칩니다. 그래서 제삼 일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심히 크니 진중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려오실 적이에요. 막 소리가 굉장했습니다. 이 같은 모든 세, 내용들이 어디에 나오면 요한계시록에 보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나팔 소리가 나오는 건 절기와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토라를 보면은요, 하나님의 강림하심을 일찍부터 어떤 모양으로 어떻게 나타내, 구름이 빽빽하고 막 소리가 진동하고 나팔 소리가 지고, 이건 꼭 휴거의 날 같아요. 휴거의 날. 이것을 미리 토라를 통하여 휴거 준비하는 것을 백성들을 통하여 가르치셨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 기슭에 섰더니 시내산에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오순절날 성령님이 강림하실 적에 마가의 다락방에서 똑같은 사건이 벌어졌죠. 그 연기가 옹기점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그래서 이 메시아닉 유대인들 교회에서는 꼭 나팔을 붑니다. 감사한 것은 다음 달 이월 이십오일 토라신학교 제삼 회 특별 세미나 때 우리 메시아닉 유대인에서 나팔 부는 그 나팔 부는 분을 제가 초청을 했어요. 이제 여기 와가지고 뿌 뿌뿌뿌뿌뿌뿌뿌뿌뿌뿌 뿌뿌 하고 꼭 끝에 이렇게 올리더라고요. 나팔 소리가 나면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휴거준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을 맞이하는 법을, 말씀을 받는 법을 일찍부터 애굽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는데 모세가 홀로 시내산에 올라가 꼭대기에 거의 다다를 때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시는 내용이 오늘 이 본문 말씀에 기록이 되어서 오늘 우리가 찬양할 적에도요, 오늘 이 찬양 이백사십일 장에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말씀을 주신 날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과 이 절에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일러 가라사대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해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라.
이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은 우리가 이 출애굽기 강해를 하면은 그냥 넘어가기 쉬운 말씀입니다. 그러나 히브리 뿌리 관점에서만 가장 중요한 말씀입니다. 히브리 뿌리가 이래서 다릅니다. 여기서 이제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나는 이와 같은 하나님이라, 막 우주의 왕 되신 하나님께서요, 그 이스라엘 삼백만 백성들에게 이제 자신을 소개하십니다. 말씀을 주시면서. 그러면 여러분 같으면은 뭐라고 여러분을 소개했습니까? 오늘날은 명함을 주죠. 나는 이러한 사람입니다. 명함을 딱 해가지고 타이틀이 있고요, 기관이 있고 타이틀이 있고 이름이 있죠. 나는 이러이러한 곳에서 이와 같은 직책을 가지고 이런 이름을 가지고 있고 이런 전화번호와 이메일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소개하죠. 하나님의 명함이 오늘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하나님이 어떠신 분입니까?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라. 이 출애굽 사건이요, 얼마나 깊은 의미가 있는지 모릅니다. 원래 이 히브리 말로 이 토라, 이건 율법 계명이라고만 말하지만은 히브리 뿌리 관점에서는 지시사항입니다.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에 와가지고 이 준비를 하고 난 뒤에 모세를 통하여 종교력으로 세 번째 달 시반 육 일이니까 홍해를 건너고 난 뒤에 칠 주 칠칠이 사십구 하고 그 이튿날 받았으니까 오십 일째 제일 회 샤부옷. 사실 우리들은요, 오순절, 오순절, 저도 Assembly of God 출신이기 때문에 오순절파입니다. 오순절파 하면은요, 꼭 사, 사도행전 이 장부터 시작돼요. 그러나 이 히브리 관점에서 보면은, 이 히브리 뿌리에서 보면은요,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던 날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삼천오백 년 전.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천 년 전에 뭐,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이 강림한 것이 오순절 사건의 제일 회가 아니라 거기서부터 벌써 천오백 년 전에 벌써 천오백 년 후에 오순절을 지키고 난 뒤에 사도행전 이 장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샤부옷, 그래서 이 샤부옷 날 사실상 하나님 아버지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혼을 이걸 통하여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 자체는 계약서, 케투바입니다. 우리가 오늘날에도 결혼을 하고 난 뒤에 결혼 계약서와 결혼 certificate가 있습니다. 저도 소리를 도와줄 적에 목사로서 이 marriage certificate를 몇 개 했어요. 그 계약서입니다. 이러한 신랑과 이러한 신부가 누구 앞에서 언제 어느 장소에서 하나님 앞에서 두 사람이 결합을 했습니다 하는 걸 기록할 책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공부하는 이 내용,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주신 내용이 결혼식과 정혼식입니다. 그래서 결혼 계약서가 뭐냐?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케투바. 그래서 이 성경에 보면은 두 가지 단계의 결혼 단계가 있는데 처음 정혼을 betroth, 그 다음에 나머지 두 번째 결혼이 완성되는 걸 네수인, 이렇게 두 개로 갈라지는데 첫 번 정혼식과 마지막 결혼식은 다 똑같은 법적인 효력을 가지고 있지만 단 다른 것은 뭐냐면은 정혼식하고 난 뒤에는 육체로 동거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단계인 결혼식을 하고 난 뒤에는 신랑과 신부가 육체로 동거합니다. 그거 차이입니다. 이렇게 생각해보면 여러분들이 뭘 당장 생각합니까? 우리는 신부죠. 그 다음에 누가 신랑입니까? 예수와께서 신랑이죠. 지금 우리는 예수님과 같이 육신적으로 동거합니까? 물론 우리, 우리 마음속에 영으로는 계십니다. 아직은 약혼 단계입니다. 정혼 단계입니다. 그 다음에 성령의 반지, 약혼 반지가 깨졌고 하나님의 말씀 계약서까지 다 가지고 있어요.
아멘.
그런데 요한계시록 십구 장에 보면은 이제 혼인잔치가 있죠. 네수인. 이 두 번째 단계가 가야 비로소 예수님이 재림하시고 난 뒤에야 비로소 그의 사랑한 신부하고 방으로 들어갑니다. 혼방으로 들어갑니다. 그렇게 차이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것을 통하여 벌써 신랑 신부, 신부가 신랑을 맞이할 준비, 신랑은 신부에게 약속하는 내용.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이 말씀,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맺어놓은 결혼의 계약서입니다. 이 결혼 계약서를 귀중히 여길 줄 알아야 돼요. 이 결혼 계약서의 내용을 액면 그대로 우리가 이해할 줄 알고 이것을 믿어야 돼요. 그런데 이 결혼 계약서를요, 세상적인 방법으로 풀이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 세상적으로 하면은요, 자주 변합니다. 그러나 성경적으로 하면은 절대로 변치 않습니다. 그래서 이 정혼계약은 또 법적으로 결혼관계가 똑같기 때문에 여러분과 제가 지금 오직 예수님하고 떨어져 살고 있지만은 결혼한 거와 똑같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이 백성들에게 받아들여질 적에 백성이 일제히 응답하여 가로되 여호와의 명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모세가 백성의 말로 여호와께 회복하매. 이 말은 여러분과 제가 나는 예수와를 나의 구세주로, 나의 주인으로, 나의 신랑으로 받아들이고 따르겠습니다 하는 믿음의 결단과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받는 순간 예수님이 우리의 신랑이 되십니다. 그리고 난 뒤에 그 말씀을 받을 적에 하나님께서는 평지에서 주신 것이 아니라 시내 산 기슭에서 주셨어요. 이게 시내 산가에서 했기 때문에 이건 뭘 의미하냐면은 결혼할 적에 꼭 캐노피와 같아요. 캐노피. 그래서 오늘날도 이 시간까지도 메시아닉 유대인들과 정통파 유대인들 결혼식을 반드시 캐노피 밑에서 합니다. 캐노피. 캐노피라는 것은 오늘 여기 사진에 보면 여기 있죠? 이렇게 천장이 이렇게 있고 요 밑에 들어가서 이 신랑과 신부가 반드시 캐노파, 캐노피 밑으로 들어올 적에 혼인이 완성이 됩니다. 그러니까 성경적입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캐노피는 영어고 히브리 말로는 후파. 우리 하나님께서 주님 오시기 전에 저에게 결혼 주례하는 그 기회가 있으면은 제가 반드시 그 결혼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후파를 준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시내산에서 말씀을 받는 똑같은 그 영적인 원리와 그 뿌리 밑에서 결혼식을 그동안 개발하고 지금 이 시간까지도 이 후파 밑에서 결혼식을 거행하는 것은 히브리 뿌리 관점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모세가 하나님을 맞이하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 기슭에 섰더라. 이 산 기슭은 자연적인 후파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보호하심 밑에서 하나님의 강한 편팔로 그들을 보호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에 하나님이 모든 말씀을 일러 가라사대, 이 일러 가라사대 이 말을 우리는 이제 십 계명이라고 합니다. 열 개의 계명이 나오죠. 그런데 이 히브리 성경 보면은요, 여기에 וידבר אלוהים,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את 콜 하데바림, 하데바림이라는 말씀입니다. 예, 십계명은 우리가 영어로는 Ten Commandment, Ten Commandment, 십계명, 십계명 하지만은요, 히브리 성경을 출애굽기 이십 장에 보니까 열 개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것이 더 정확한 말씀이에요. 여기서 하데바림, 그 다음에 하엘 레몰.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십계명을 공부하는데 제일 첫째 계명이 뭡니까? 오늘 제가 이 십계명을 간단히, 시간이 없기 때문에 간단히 설명을 하는데요. 이 십계명조차도요, 어, 기독교가 완전히 히브리 뿌리에서 독립을 해가지고 국교로 해가지고 콘스탄틴 대제가 개발했던 십계명은요, 이 오늘 출애굽기 이십 장에 나온 십계명의 내용과 순서가 조금 다릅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는 것은 히브리 관점에서 본 열 가지의 하나님의 말씀, 데바림 말씀입니다. 제일 첫째 에, 말씀은, 다시 말하면 십계명 중에 제일 계명은 그 말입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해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라. 이게 첫째 계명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말씀을 증거할 적에 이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 이 절이 가장 중요하다는 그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십계명의 제일 첫째 계명이 이 계명입니다. 여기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을 나는 너의 여호와로라. 아노키 아도나이 엘로헤이카. 나는 너의 여호와노라. 그런데 토라를 이미 받기 전에 하나님께서 뭘 하셨냐면은 애굽에서 그들을 구출해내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는 여호와인데 너희를 종되었던 애굽에서 건져낸 바로 그 여호와 하나님이다. 그러니 이 하나님이 하신 일이 얼마나 무게가 있고 중요하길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는 이와 같은 하나님이다 라고 소개할 적에 종되었던 애굽에서 너를 구출해낸, 너를 구속하신 여호와 하나님이라, 이렇게 설명하시겠습니까? 이게 얼마나 중요한 무게를 가지고 있는지 모릅니다. 제가 왜 이것을 강조하냐면 여기 아나키, I am, 아도나이 하나님이다. 그 다음에 보면 엘로헤이카, 너의 하나님이다. 나는 너의 여호와 하나님이다. 그리고 난 뒤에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해낸 여호와 하나님, 이렇게 해석하는 것은 그 중요성을 우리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에서 아주 심각하게 생각해 보면 굉장한 그 중요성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쉽게 예, 예를 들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소개할 적에요, 보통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야. 우주 만물을 막 통찰하시고 지배하시고 어디엔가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 그렇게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할 적에요, 우리가 물어볼 적에 당신이 얘기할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하고 반드시 물어봐야 돼요. 우리가 전도를 할 적에도요, 하나님을 소개할 적에 그저 막막히 그냥 그 생각하게 그냥 그냥 생각적으로 철학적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그 웨스턴 신학이요, 다시 말하면 Hellenist 스타일이에요. 콘크리트하지 않아요. 그저 그냥 허망하게 그냥 생각으로만 생각하게 말해요. 그러나 히브리 뿌리는 콘크리트한데 구체적입니다. 그 구체적인 예가 하나님이 나는 이와 같은 하나님이다, 이것을 명시하셨다 이 말입니다. 어떻게 명시하셨나? 나는 종되었던 너를 애굽에서 건져낸 하나님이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 히브리 말에 너를, 너의 하나님 엘로케이누 아나키 아도나이, 나는 너의 하나님 너 you라는 말을 쓸 적에 영어는 또 우리 한국말은 단수도 될 수 있고 복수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가 많은 사람들 앞에서 여러분하고 당신들 할 적에는 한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복수가 될 수도 있고 두 가지 사용하는데 히브리 언어는 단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이 말은 개인 각자 한 사람 한 사람 개인의 하나님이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출애굽기 일 적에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해낸 여호와 하나님이다 하고 이를 적에 이 너라는 말을 이름을 내야 돼요. 나는 전윤근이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낸 여호와 하나님이다. 이 개인적인 관계가 없으면은요, 막연한 신학이 됩니다. 이게 헬레니스틱 사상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막연한 하나님을 정확한 예슈아를 히브리 뿌리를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정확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소개할 적에도요, 오늘 이 예수님께서 이 엘로힘 하나님, 아도나이 하나님 하지만은 예수님 자신이 그들을 애굽 땅에서 건져내신 하나님이십니다.
왜냐하면 이것을 토라 박사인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교회에 쓴 말 중에서 그것을 구체적으로 나타내고 있어요. 고린도전서 십 장에 보면은 우리 모두가 다 물을 건넜으며 다 구름 안에서 세례를 받았으며 다 다 다 하고 난 뒤에 반석에서 물을 마셨음에 그 반석이 메시아 예수와 그리스도다. 사도 바울이 그랬어요. 그러니까 반석 대신 예수님이 건져내셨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과 여러분의 개인적인 관계가 없으면 구원도 그룹으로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개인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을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우리가 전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적에 그 팻말이 있습니다. 라틴 말과 히브리 말 써있죠. 뭐냐면은 나사렛 예수, 여기 보면 예슈아 하나사렛, 여기 보면 팻말에 에, 나사렛 예수, 그 다음에 왕 베멜렉, 그 다음에 베멜렉, 그 다음에 여기 쭉 보면 잘 보이지 않지만은요, 여기에 보면은 이 다음에 제가 깨끗한 걸로 바꿨습니다.
멜레크
여기 예슈아 하나사렛 바멜렉, 그 다음에 하 예후딘.
아멜레 하
예후디하면 유대인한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 그 팻말을 거기다 붙여놨어요. 근데 그 팻말을 붙여놓은 사실을 히브리 말로 생각을 해보니까요, 여호와 하나님 이름을 갖다 집어넣었습니다. 요드, 헤이, 바, 헤이, 아도나이 하나님. 여기 보면 여기 있어요. 요드가 있죠? 헤이가 있죠? 밥 있죠? 헤이. 요헤, 바, 아도나이 하나님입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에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 이 자체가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이다 라고 팻말에다 딱 붙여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이게 히브리 말로만 해석이 됩니다. 한국말 갖다 놓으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나사렛 예수, 나의 유왕?
나사렛 예수
말도 안 되는 나의 유왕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 그 다음에 헬라 말로 해도 그렇고, 그러나 이 히브리 말로 하니까 요드헤바헤 아도나이 하나님.
요헤바헤. 할렐루야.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오직 너를 죄에서 구원하는 이와 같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두지 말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말지니라.
로 예.
우상 숭배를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신학생들을 위해서 이 히브리 이 말 십계명을 일부러 제가 적었습니다. 좀 힘들지만. 그래서 오늘 말씀해 보니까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말지니라. 이것은 영적인 간음까지 다 포함을 시킵니다.
שמע ישראל אדוני אלוהינו אדוני אחד. 이스라엘아 들으라, 여호와는 오직 하나의 신이. 그러니까 다른 신을 섬기면은요 우상숭배가 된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출애굽기 삼십사 장 십사 절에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